또, 또 초대를 받아서 여러분들 또 뵙게 됐습니다. 어, 저 그, 혹시 양해 되시면 마이크 벗고 해도 될까요? 네. 한 번씩 다 걸, 걸리신 건 아니십니까? 저, 저도 한번 걸려가지고 별로 크게, 예. 그 오늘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내용은 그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대한 예전에 앞전에 한번 했었는데, 사실은 그때 피피티 자료를 준비를 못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판서를 하면서 했는데, 이게 그 전체 사업 그 이렇게 어 흐름이라든지 그 흐름에 따라서 납세자별로 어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 그 과세 대상들, 이런 것들을 한번 추려봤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면 그 재개발 재건축 말고 도시개발 사업에서도, 도시개발 사업 중에서도 이제 그 어 환지 방식의 도시개발 사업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 세금 관계도 사실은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수용해가지고 그 시행자가 한 사람의 시행자가 토지를 다 취득을 해가지고 그냥 사업, 도시개발하는 사업은 취득세가 문제가 굉장히 간단한데, 환지 방식은 거기에 이제 시, 시행자인 조합도 들어있고 조합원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체비지를 채, 취득하는 제삼자도 들어있고 막 이렇게 해서 되게 좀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시간이 되면 제가 지금 그 여러분들한테 다시 이거 재개발 재건축하고 도시개발 사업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최근에 제가 특강으로 계속 대구시청, 대구광역시하고 그 다음에 경기도청하고 초대를 받아가지고 그쪽에서 이제 세무조사 공무원들하고 취득세 담당 공무원들 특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쪽에서도 이걸 그 약간 이제 이슈 타켓으로 해가지고 아마 올해부터 아마 조사를 강화하겠다고 해가지고 이 분야를 특강을 했었는데, 어, 아마 일거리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 분야에 대해서. 경기도가 재개발 재건축 사업장만 백삼십 군데가 넘는다더라고요. 자기들 이야기와 그쪽 이야기로는. 그래서 아마 그걸 기획조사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던데, 어, 대구시도 마찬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아마 이런 문의들이 들어오면 또 여러분들이 또 대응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어, 그리고 아까 저기 대표님께서 제 소개를 해 주셨는데, 저는 그, 어, 경남도청 세정과의 세무조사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세무, 세정과의 조세 담당이 아니고 조사 담당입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밑에 있던 거야? 어. 그 설명을 드릴 순서는 그 사업의 종류별로 정비사업하고 어, 개발사업, 이게 두 가지로 크게 이제 이게 자료에 있습니다.
아마 그 정비사업에는 재개발, 재건축, 그 다음에 이런 사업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든지 이런 사업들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정비사업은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개발 사업은 어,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도시개발 사업하고 우리가 어, 지역주택조합 사업인데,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시간 관계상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세금 문제가 단순하기 때문에 그건 패스하고 넘어가고, 시간이 되면 도시개발에서도 도시개발 사업 방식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환지 방식에 대해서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사업별로 납세 의무자 및 과세 대상, 이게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납세 의무자는 누가 있고, 대표적인 납세 의무자는 조합, 조합원, 그 다음에 일반 분양자, 이렇게 세 사람이 납세 의무자가 됩니다. 어, 그 사업 진행 과정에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세금을 신고 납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조합 사업 시간이 되면 도시개발 사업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 제가 설명, 아, 경기도에서도 그렇고 그, 그 대구에서도 그렇고 이걸 사업을 설명하다 보니까 이 딱 두 개 사업 설명하니까 여섯 시간 거의 풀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되면 사실은 좀, 어, 오늘 남는 시간에 그 과점주주도 하려고 했는데 과점주주도 문의가 워낙에 많이 오셔가지고 또 세무사님들 한번 제일 많이 문의 오시는 것 중에 하나가 또 과점주주시더라고요. 과점주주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셔가지고 시간이 되면 그걸 하려 했는데 아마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과점주주는 일단 기획하기로 하고, 자, 정비사업입니다. 그냥 간단간단하게 패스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정비사업은 저기 주거환경 개선 사업하고, 이제 정비사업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비법에서 열거하고 있는 정비사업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랑 재개발 사업이랑 재건축 사업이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표를 이렇게 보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주거환경, 아, 여기서는 옆으로는 잘 안 보이네요, 사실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하고 주거환경 관리 사업, 이렇게 예전에는 종전에는 이 사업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는 게 있고 주거환경 관리 사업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 두 개가 비슷하지만 약간 다릅니다. 내용이 다른데 그거는 그 다음 페이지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대상 지역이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한 지역입니다. 여기서 극히 열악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치시면 됩니다. 열악 정도가 아니고 기반시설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도로라든지 상하수도라든지 뭐 주차장이라든지 공공주차장이라든지 이런 것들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도로가 극히 열악하다는 말은 거의 자동차가 못 들어가는 정도의 골목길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명 달동네라고 하죠. 그런 동네는 우리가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비 대상이 뭐냐면 이런 기반시설과 주택을 동시에 개발하는 것을 우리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 법률은 도, 도정법에 나와 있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나와 있고, 예전 법률은 어디에 있었냐면 도시 저도, 저소득 주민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임시조치법이라는 법에서 요게 이천삼 년에 이쪽으로 이관돼서 넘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개발 사업은 재개발 사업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주택 재개발 사업이 있고 상가 재개발 사업이 있고 공장 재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상가 재개발 사업과 공장 재개발 사업을 합쳐서 우리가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건 예, 예전에는 저, 이, 이 사업 명칭이 이랬었는데 지금 현재는 재개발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다 통, 통쳐, 이게 묶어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 지역, 재개발의 대상 지역은 어디냐면 단독주택이 밀집한 지역인데 기반시설이 열악한 지역입니다. 아, 기반시설이 열악에다가. 그러니까, 어, 예전에 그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보면 쌍문동 같은 자동차는 들어갈 수 있는 골목이 있는 겁니다. 그래도. 어, 그래도, 그래서 이제 어, 도로라든지 상하수도가 열악하긴 하지만, 근데 단독주택이 밀집한 동네를 말합니다. 알겠습니까? 동네를 어, 새롭게 바꾸는 사업이 재개발 사업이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정비 대상이 보면 기반시설과 함께 주택을 같이, 어, 정비를 하는 게, 어, 이렇게 재개발 사업입니다. 지-, 이제 예전에는 도시재개발법이라는 법에 있다가 지금 현재 도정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건축 사업. 재건축 사업은 자, 기반시설이 양호한 지역입니다. 아, 양호, 이게 이제 좀 다르죠. 그죠? 기반시설이 양호하다는 말은 저, 적어도 주변에 도로라든지 상하수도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주차장 시설이 나름대로는 괜찮은 겁니다. 단지 그 단지 하나가 이게 공동주택이죠. 그죠? 어, 저층의 아파트들을 가-, 새로운 고층의 아파트로 바꾸는 사업이 그냥 재건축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독주택 밀집한 지역 동네를 갖다가 정비하는 것은 재개발 사업이고, 그냥 아파트를, 어, 공동주택 밀집 지역, 그러니까 빌라라든지 우리가 말하는 다세대주택, 다세대주택이라든지 아니면 저층의 아파트를 새롭게 한 단지를 개발하는 것을 우리가 재건축 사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동네는 일단은 기반시설이 양호하기 때문에 기반시설은 손을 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단지 그 아파트만 손을 대기 때문에 정비 대상이 주택만 되는 겁니다. 자, 예전의 법률에 보면 재건축 사업은 그 태생이 다른 게 주택건설촉진법이라는 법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게 주택법을 말하거든요. 어, 지금 현재는 이게 주택법입니다. 예전에 주택건설촉진법. 아, 그래서 재개발 사업이랑 재건축 사업은 그 태생이 달라, 다릅니다. 지금 현재는 도정법이라는 같은 법률에 규정이 되어 있지만 예전에 시작 자체가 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택건설촉진법 요거 잘 한번, 어, 체크를 해둘 필요가 있는 게, 나중에 지방세법 칠 조 혹시 칠 조나 그 다음에 어, 지방세법 구 조에 칠 조에 되면 납세의무자편이거든요. 납세의무자편이나 지방세법 구 조의 비과세편에 보면 주택조합 등의 정의가 희한하게 주택조합 등의 정의가 재개발 재건축이 한, 한 조합으로 묶여 있는 게 아니고 재건축조합이랑 지역주택조합이 한 세트로 묶여 있습니다.
어, 되게 특이하게 나중에 그거 추가로 설명을 드릴 텐데, 어, 그게 왜 그게 한 세트로 지방세법 칠 조나 지방세법 구 조에 조합, 어, 조합 등의 정의에 그걸 두 개를 희한하게 묶어놨을까? 전혀 지금 현재로는 전혀 다른 성격의 조합인데 재건축 조합과 지, 지역주택조합을 하나의 세트로 묶어놨는데 그 하나의 세트로 묶어놓은 이유가 예전에 같은 주택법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형제였다는 거죠. 지금 현재는 이제 따로 떨어져 나와가지고 다른 법률에 있지만 예전에 뿌리가 같았기 때문에 그걸 어, 이천삼 년 당시에 아마 지방세법에서도 같이 엮어놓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는 게 있는데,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는 글자 그대로 가로, 도로를 중심으로 해가 도로가 잘 다, 닦여 있는 지역 안에 소규모로 재건축하는 사업을 우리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랍니다. 이게 그 기존에 있는 도로망을 그대로 두고 그 도로망 안에 하나의 블록 정도만 어, 작은 어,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우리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하고, 예전에 이게 이제 도정법에 있다가 지금 현재 법률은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으로 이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시장 정비 사업이 있는데 요거는 어, 기반 시설과 상가를 이렇게 정비하는 사업입니다. 자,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구체적으로 주거환경 개선 사업하고 주거환경 관리 사업에 대해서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여러분들 그, 그림에서도 보시지만, 자, 글자 그대로 도시 저소득 주민이, 그죠? 집단 거주하는 지역인데 정비 기반 시설이 극히 열악하다 했다. 그죠? 노후불량 건축물이 과도하게 밀접. 그래서 극히 열악하고 과도하게 밀집하는 지역. 그래서 일명 우리가 이걸 달동네 사업이라고 합니다. 달동네 주거환경을 개선하는 사업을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근데 주거환경 개선 사업하고 주거환경 관리 사업은 조금 다릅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일단 이런 달동네를 다 밀어버리고 새로운 아파트를 짓는 겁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발생되냐면 우리나라 정비 사업은 주로 있지 않습니까? 기존에 살고 있던 사람, 마을 사람들을 다 쫓아버리는 겁니다, 결국은. 그래서 기존에 이 마을 사람들이 아주 열악한 주거환경에서 살고 있는 것을 좀 더 개선해서 이 사람들을 살기 좋게 만들어주자는 취지에서 정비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외곽으로 다 쫓겨나버리고, 왜냐하면 분담금을 낼 능력이 없, 없거든요, 이 사람들. 이 건축비를 누군가가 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기 집이 허물어지면 새로운 아파트를 지으면 자기 집이 허물어질 때 땅만 있지 이 사람들은 새로운 건물에 대한 건축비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이 그 건축비를 대지를 못하니까 우리가 청산금이라는 개념으로 다 건축비를 받거든요, 결국은. 근데 그걸 못, 못 대니까 결국 다 더 외곽으로 이제 멀리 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마을 자체가 커뮤니티가 붕괴가 돼버리죠. 그래, 이런 정비사업은 좀 문제가 있다 해서 보완한 게 뭐냐면 주거, 주거환경관리사업입니다. 그 밑에 있는 이 주거환경관리사업인데, 그래서 정비사업, 개선사업하고 관리사업은 약간 다릅니다. 단독 다세대 주택이 밀집한 지역에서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마을을 그대로 보존하는 겁니다. 기존에 있는 마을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정비기반 시설과 여기서 말했던 정비기반 시설이라고 하는 것은 도로, 상하수도, 공원을 말하겠죠. 이런 정비기반 시설과 마을 주민들이 공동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 그러니까 이 공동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어떤 게 냐면 주차장이라든지 도서관이라든지 경로당, 그죠? 어, 이런 것들을 공동이용시설 확충을 통해서 주거 환경을 보존, 보존에다 동그라미 주십시오. 그러니까 그 마을을 그대로 보존을 한다는 거죠. 음, 그래서 공원이나 이런 거 주차장을 조금 더 만들어주고 그 마을을 허물어뜨리지 않고 그대로 보존하는 사업을 주거환경 관리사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개선사업과 관리사업은 약간의 차이가 있다. 그 정도 개념 파악해 주시면 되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재개발 사업입니다. 뭐 재개발 다 아시겠지만 마을을 새롭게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종전에 이렇게